안녕하세요. 지민 딸기입니다. 오랜만이에요. 오늘 뭐 할 거냐면요. 제가 아 맞다! 오늘 개학이죠, 여러분들. 저 선생님이랑 친구들 너무 좋아요. 제가 뭔가 소질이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선생님들 다 좋은 분들만 만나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하여튼 전 좋은 분들만 만났다고요. 네, 그래가지고 아 맞다. 저 6학년 1반 됐습니다. 라떼딸기는 6학년 4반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뭐 할까 하다가 제가 할머니와 함께 잠깐 장에 들어가지고 뭘 했냐면요. 과일. 지민 딸기를 상상하게 하는 우리 딸기 ASMR을 해볼 건데요. 일부러 그래서 저희 할머니께 다 허락을 받고 잠깐만 방에 들어가 계시다고 부탁을 하고 지금 찍고 있는 겁니다. 금방 찍어야 됩니다. 어우, 요즘 어떡해. 그래서 한번 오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부러 포크를 준비했어요. 뭐 먹을까요? 아, 다 맛있네. 참고로 저는 음식이 1위가 공동인데 면이랑 딸기입니다. 아, 말 그만할게요. 벌써 1분 지났어요. 빨리 먹도록 할게요. 아이고. 여기가 소리가 잘 들릴까요? 여기가 잘 들릴까요? 아, 우, 이. 제가 지금 방금 아이스크림을 먹어가지고 너무 더워요, 요즘에. 한번 여기로 먹어보도록 할게요. 너무 맛있어요, 진짜. 와, 진짜 맛있어요. 완전 진짜 완전 와. 아, 그럼 제가 110명 기념으로 랜덤 플레이 댄스를 올렸는데 제가 15분을 넘으면, 갑자기 생각나서 얘기하는 겁니다. 15분을 넘으면은 못 찍어서 17분 이상을 찍은 거예요. 마지막에 방탄소년단 랜덤 플레이 댄스 해가지고 제가 계속 아는 것만 계속 나와가지고 17분이 됐는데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찍어서 올리도록 할게요. 죄송합니다. 아, ASMR이죠. 죄송해요. 말이 너무 많네요. 진짜.
제가 씹지 않고 녹여볼게요. 그래서 해가지고 녹였어요. 한번 해볼게요. 씹지 않는다면서 씹었네요. 이거는 살짝 셔요. 달진 않아요. 짱 맛있습니다. 아유, 즙이 떨어진다는 생각을 못했어요. 와. 지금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